저는 태국에서 온 카타리아 사탄입니다. 그리고 아, 저의 한국 이름은 난초라고입니다. 난초는 카타리아랑 같은 의미라서 직접 지었어요. 어느 날 그 그냥 심심해서 봤어요. 그때 투엔티원, 투엔티원의 노래였는데 너무 춤이 너무 멋있어서 그냥 계속 보고 그때도 그냥 좋아하게 됐어요.
아, 다르지. 각이 다르잖아. 각을 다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 태국에서 온 카타리아, 저희 닉네임은 파피라고 해요.
밥. 예.
네, 그냥, 네.
어서 오세요. 저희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텐션 up.
텐션 up! 네, 텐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업텐션입니다.
와!
여기 여기 여기부터. 업텐션의 규진이랑 웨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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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오늘 가르치면서 밥이라는 닉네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이미 어깨가 굳어 있어요. 이, 이러고 있어요.
아, 이렇게요?
좀만 내려놔도 돼요. 아시겠죠?
네.
네네. 여기서 뭔가 보여줄 수 있다 그런 노래가 있을까요?
아, 노래. 그러면은 업텐션.
우리 노래? 아, 우리 노래?
네. 나한테만 집중해.
아, 진짜로?
어.
네, 너무 좋아해요.
오. 그러면 일단 우리 노래 안다 그랬으니까 어, 조, 조금만 여기 앞에서 불러줄 수 있어요?
네.
여기 여기 우리 우리 보컬도 있는데.
서브 보컬입니다.
아, 네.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대답해봐, 네 맘에 내가 있잖아. 난 다른 건 다 매서 다시 씹어봐. 눈 떼지 마. 그렇게 나만 바라봐. 다른 데 보지 마. 지금부터 나한테만 집중해.
아, 일단 진짜 고맙고 어, 어때요?
네.
평?
어, 괜찮은데요?
어, 괜찮아요?
원래 그러니까 목이 원래 하면은 목을 긴장되면 목을 쫀다고 하거든요.
어, 어.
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편하게 부르시는 거 보니까 네, 잘하시는 것 같아요.
편하게 부르고. 아. 그리고 이게 잘했어요. 근데 일단 좀 더 앞으로 나아갈 그런 방향들 더 도와줄 수 있도록 오늘 중점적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노래 부르신 건 다 괜찮았는데 저는 특히나 조금 노래 부를 때 많이 목을 쓰는 편이라서 그 목에 힘을 빼기 위해서 좀 배로 힘을 주는 거거든요.
음.
복식호흡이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벽에 기대서 다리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이 목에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여, 이 상태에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네, 그러면 힘이 여기로 쏠리기 때문에 여기에는 좀 덜 들어가거든요.
오.
난 남자로 볼 땐 또 다를걸 이건데 이제 이게 제가 서 있을 때는 조금 아무래도 긴장도 되고 하니까 나 막 이렇게 나 이렇게 되거든요.
네.
목을 쪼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긴장이 여기서 되니까 목을 좀 더 풀게 되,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부를 수 있어요. 난 남자로 볼 땐 또 다를걸 이거를 네, 좀 그렇게 더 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오.
음...
오.
그리고 아이돌들은 그 생방송이란 것도 있으니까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러야 되니까 그런 체력적인 것도 필요해요. 만약에 보컬 분들도 이게 막 격렬하게 춤을 추는데 노래를
네.
음.
그 상태에서 불러야 되니까 그걸 잡는 유지?
음.
그런 유지력이 필요하거든요.
어.
그러면 그때는 조금씩 뭐 줄넘기라든지 아니면 조깅할 아, 안 돼요.
아, 그건 잘 안 해요.
어, 그러면은 점프를 할 때 그냥 이거 말을 할 때도 이렇게 흔들림이 없이 말을 하면은 그걸 노래할 때 이제 춤추며 노래할 때도 그게 좀 더 편해지거든요. 숨이 차도 그 순간에는 좀 뭐 어떻게 숨을 참더라도 이게 노래는 나올 수 있도록.
오. 오.
네.
어.
그리고 혹시나 이제 뭐 노래를 부를 때 아침엔 좀 목이 잠기잖아요.
네.
혹시 이거 아세요? 립트릴, 입트릴이라고 그거 있거든요.
아.
네, 그거를 어, 이걸로 하던지 아니면 그게 힘들면 음으로 노래를 그걸 먼저 따라 하시면은 얘가 좀 풀리거든요. 네, 음 이걸로 그 뭐냐 밥이 부르고 싶은 노래를 음으로 좀 따라 하시고 그걸로 하다가 이제 좀 익숙해졌을 때 할 때 좀 목이 힘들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걸로 해서 이제 이걸로 하는 거예요. 노래를 그 노래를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높은 게 있다면은 이게 허벅지가 좀 아플 수도 있어요.
네, 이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야, 한국 와서 이렇게 가학성만 있는 것만 시키면 어떡해.
아니 아니요, 이게 근데 어, 전 이렇게 했거든요.
아, 그거 뭐 맞긴 한데.
네. 아, 이가 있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조금씩 올라가면서 조금 힘들어지는 거라.
네.
네, 그 이걸 하면서 하면은 좀 더 더 쉽게 될 거예요. 네.
자신감 있게 말하세요, 쌤.
네, 될 겁니다.
네.
마침표. 될 겁니다.
네.
너의 눈, 코, 입, 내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오. <laughs> 놀.
조금 힘들죠.
네.
네.
되게 아팠어요. <laughs> 네, 어, 다리가 너무 막 흔들렸어요. 그래서 어, 저 아이돌들이 어떻게 막 그렇게 연습하는 것이 좀 어, 많이 고생 많이 했구나.
누워서 하면은 복식이 자연스럽게 되는 상태라서 그냥 누워서 말할 때도 복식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누워서 노래를 부르는 경우도 가끔씩 있어요.
네.
네.
음.
이 두 다리를 드는 거예요. 이 정도.
오.
편하진 않은데요. <laughs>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노래를 부르는 거죠. 부르고 싶은 노래를.
오.
규진 씨가 말하는, 말하는데도 계속 복식 호흡이 되잖아요.
네.
여기 지금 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상태.
이 말하는데도 뭔가 이제 힘이 들어서 아, 막 이게 아니라 좀 편하게 말할 수 있을
그런 복식을
음.
그렇게 해야 돼요.
만들어주는 거죠.
오.
네, 이렇게 제가 밥한테 알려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저희가 한번 같이 해볼까요?
어, 네네네네.
네네네.
어, 힘든 거 막 시키는 거 아니야?
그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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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걸 해야 조금씩 이제 익죠.
아, 좀, 어.
네.
아, 표정이 안 좋은데?
<laughs>
<laughs> 아, 표정이 안 좋.
아니에요.
네.
이게 집중이 되니까 여기 이게 신경이 안.
나와요.
아, 나, 아, 잡아주고.
<laughs> 어, 누워서, 저 절대 누워서 할 수 없어요. 그냥 누워서 다리 막 올라는 것도 힘들어, 힘들었거든요. 그냥 그 자세로 노래하는 게 절대 못해요. <laughs>
또 뭐 질문 같은 거 있어요?
어, 혹시 아, 생각나는 랩 파트 있으세요? 보여줄 수 있으세요?
아, 갑자기?
네.
내가 쓰, 써온 것 중에서? 아, 오케이. 내가 쓴 것 중에서 지금 비가 오니까 화창한 오후 화창하지만은 않지만 내겐 화창한 오후 수많은 예 수많은 애들 중에서도 가치가 있는 걸음.
와.
너무
어, 이거 이, 정말 비 올 때 쓴 거라서, 그러니까 뭔가 생각이 많아지는 날에 쓴 거거든요.
와.
누굴 만났다, 뭐 그런 일상적인 대화?
아. 음.
아까 잠깐 보여줬던 화창한 오후, 화창하지만은 않지만 내겐 화창한 오후, 수많은 예, 수많은 애들 중에서도 가치가 있는 걸음, 이런 것도 비가 오는 날에도 나는 다른 사람들은 화창하지 않다는데 나는 화창해.
와.
난, 난 내 기분을 쓰는 거예요. 그냥 그런 데에서도 그냥 바로바로 떠와서 쓸 수 있는 거니까
아. 음.
음, 그러면은 형이 말하는 거는 어떤 사소한 것들도 우리들도 이런 가사들을 쓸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어.
어, 누구나 다 쓸 수 있다는 거지.
네, 누구나 다 쓸 수 있다.
어, 다 쓸 수 있다는 거지.
음, 음.
근데 막 긴장해서 막 못 쓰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그런 분들도 계시지.
어, 어. 음. 그러니까 누구나 랩은 다 쓸 수 있어요. 어.
음.
그래서 숙제를 낼 거예요.
오.
<laughs> 갑자기 이런 표정인데 <laughs> 숙제를 낼 건데 오늘 있었던 그런 이런 분위기랑 이런 일들을 그냥 일상, 일상들을 써서 조금 이따 만날 때 제가 선물을 줄 테니까 그때 그 숙제를 가져와 주세요. 오케이?
어. 아, 네.
아, 네. 아, 네.
네.
아, 아, 할 수 있어.
숙제 검사러 왔습니다.
자, 선물이 바로 이거예요. 여기서 그 팝이 원하는 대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여기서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해줄게요.
와.
아, 그게
어.
아, 이게 선물이에요.
선물이었어요? 아, 나 기대 엄청 많이, 나 뭐 하나 주겠지 막 이 생각하고 있었다가.
이거 좋은 좋은 선물이에요.
아, 어, 이 바, 아,
아, 좋은 선물이야. 아,
네.
최대한
다행이네.
아.
여기서 얻어갈 수 있는 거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어요. 경험 같은 거나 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좀 해보면서 많이 느껴갔으면 좋겠어요.
음.
예.
어.
음흠. 자, 숙제 검사를.
아.
낭독을 하나요? 아니면 어떻게?
<laughs> 아, 그건 좀 부끄러우니까 내가 보, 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리딩, 리딩만 해요.
아우, 랩이에요? 랩으로 써왔어요?
네.
아, 보컬로 써도 됐는데.
아, 진짜요?
어, 아, 근데 랩 잘했어. 봐봐.
어.
어, 내 한, 내 한국 이름은 난초. 부모님의 반대에도 난 한국까지 오게 된 난 나를 만난 친구. 근데 라임을 다 난으로 맞췄잖아요.
네.
이런 라, 라임 같은 것들을 맞췄는데 이거의 경우에는 만약에 비트에 들어갔을 때 밀릴 수가 있어요.
네.
왜냐면은 한 마디에 들어갈 때 비트가 느리게 되면 부모님이 반대해도 난 해도 비는 경우가 많아서 그 이거는 차근차근히 지금 조금 조금씩 채워나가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음. 네.
하면서 어차피 아까도 말했듯이 하면서 수정하는 일이 되게 많으니까 어, 차근히 오늘 그냥 진짜 편하게 경험하고 가요.
네.
오케이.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네. 근데 녹음할 때는 우리 둘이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일단 먼저 내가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보여주고
음.
네.
그 다음 옆에, 옆에서 조언하거나 어 뭐가 이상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해줄 테니까 아, 어차피 내가 들어가도 조언하는 거는 어 팝이 팝이 해줘야 돼.
음. 이거 어 버튼 누르고 하면 할 수 있어. 음.
오빠 거기 이상해요. 막 이렇게 딱 어, 오빠 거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딱 이렇게 지적 지적해줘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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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이제 거기서 조언해 주셔야 돼요.
예.
어, 되게 시큰둥하시네요.
당연하죠.
아, 아, 음악.
<laughs> 잘하세요.
한국에 어서 와. 처음이지. 준비된 너의 마음이 너무 떨리지. 핸드폰으로 보던 우리 모습이 어떻게 보일지 나도 걱정되지. 야. 하지만 내 친구야, 넌 잘 될 거야. 오늘 보고 느낀 대로야. 날 믿어봐. 팝팝 이름대로 넌 빵 터질 거야.
너무 잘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와.
핸드폰 괜찮았어요? 핸드폰?
네, 괜찮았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 여, 영어가 잘 안 됐어요.
어.
죄송합니다. 아. 본인 목소리 잘 들려요? 여기 마이크에?
아, 네.
잘 들리죠?
네, 잘 들었어요.
너무 잘 들리죠?
<laughs> 그 자기 목소리 듣는 게 좀 그래도 좀 어색하고 아, 쑥스러워요. 네.
준비됐어요?
아, 네.
긴장 많이 돼요?
네.
아이, 아까 연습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요.
<laughs>
좋았어. 자, 저 랩 파트 끝나면 바로 치고 나가면 돼요.
네.
연습하던 대로. 자, 음악 줄게요. 내가 떨린다. 한국에 어서 와. 처음이지. 준비된 너의 마음이 너무 떨리지. 핸드폰으로 보던 우리 모습이 어떻게 보일지 나도 걱정되지.
떨리지? 빵 터질 거야.
내 한국 이름은 난초 본문에 판, 난 한국 난 나를 만난 친구가 숙제를 내줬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지만
같이
꽤나 즐거웠었지.
썼지.
썼지. 오케이.
요.
<laughs> 왜?
그 좀 뭐예요?
아, 사실 다시 하고
더, 더 잘하고 싶죠?
하고 싶어요?
네.
아, 아 그럼 이거 남겨두고 한 번 더 할게요.
근데 아, 괜찮아요. 네네네네.
긴장이 좀 풀리니까 계속 잘 나오거든요, 아까보다.
아.
어, 멋져.
멋져.
자, 가보자.
좋았어.
노래 노래할 때도 되게 긴장 많이 했어요. 근데 친구들이 막 어, 잘했어 이렇게 해줘서 그래서 좀 긴장 좀 풀었어요.
무너지는 것 같지만 꽤나 즐거웠었지.
같지만 꽤나 즐거웠었지.
와우.
<laughs> 한숨 쉬지 마.
그 한숨 뭐야?
한숨 쉬지 마.
진짜 잘했어.
뭐야?
진짜 잘했어.
네, 우리 팝 어땠어요? 저 하는데
어, 너무 이렇게 할 수 있, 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에요.
있어서 재밌었어요? 아, 영광까지.
아, 영광, 영광.
아,
아, 네, 선물이 너무 뿌듯하네. 아.
아,
아 선물하기 잘했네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 결과물을 한번 들어보죠.
음, 들어보는.
네.
네.
큐. 한국에 어서 와. 처음이지. 준비된 너의 마음이 너무 떨리지. 핸드폰으로 보던 우리 모습이 어떻게 보일지 나도 걱정되지. 야. 하지만 내 친구야, 넌 잘 될 거야. 오늘 보고 느낀 대로야. 날 믿어봐. 팝팝 이름대로 넌 빵 터질 거야.
내 한국 이름은 난초. 부모님의 반해도 난 한국까지 왔지. 난 나를 만난 친구가 숙제를 내줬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지만 꽤나 즐거웠었지.
아, 태국 돌아가서도 좀 막 춤 연습이나 노래 연습이나 랩 연습이나 뭐 기회가 되면 녹음할 때도 우리가 여기서 알려줬던 것들 좀 바탕이 돼서 더 멋있게 해냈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 엄청 아, 기억에 남는 날인 것 같아요. 평생. 네.
하나, 둘, 셋.
สวัสดีค่ะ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태국에서 온 난초입니다. 저는 한국에 갔다 왔어요. หลังจากนั้นเราอ่ะต้องไปถ่ายพอดีว่าเรามาจากหัวข้อ Kpop ใช่ไหมเขาก็เลยให้แบบว่าให้แต่ละคนอ่ะคน เขาก็เลยจะทำอย่างนี้ เออ นั่งลงอย่างเงี้ย แล้วก็ร้องไปด้วยอ่า เห็นไหมมันลำบากอ๋อเสียงไม่ออกเลยอ่ะ อืมใช่ไหม 친구들도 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 저 이렇게 대회 동영상을 보내주고 아니면 말하기 대회도 하면 좋은 기회 받을 수 있으니까 좀 하면 좋겠, 좋겠어요.
ใช่ ใช่
네.
낫다. 뭐 그런 일상적인 대화? 아까 잠깐 보여줬던 화창한 오후.